까꿍. 귀염둥이들, 부추하고 순돌이입니다. 순돌이, 순돌이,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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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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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이고, 우리 순돌이 이름만 불러도 좋아? 좋아. 어이구, 우리 부추가 웬일이래? 순돌이 끄끄 해주고. 아이고, 좋아. 우리 똥쟁이들 오늘 되게 귀엽다. 맞아? <laughs> 순돌이 잡았다. 우리 순돌이 잡았다. 여기로 오세요. 슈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한 번 더 와줘. 자, 순돌이 오세요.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. 남남남 대문을 열어라. 슈. 들어오세요. 까꿍 까꿍 까꿍. 들어갈까 말까? 들어갈까 말까? 아, 아야! <laughs> 야, 이놈아. 부추, 부추 이리 와봐. <laughs> 부추 이리 와봐. 옳지. <laughs> 이 안에 순돌이 있어, 순돌이. 까꿍. <laughs> 잡아라. 순돌이 부추 잡아라. 이리 오세요. 엄마랑 까꿍 놀이하자, 이불 속에서. 자, 들어오세요. 냠냠냠냠. 아, 엄마 혼자 맛있는 거 먹어야지. 냠냠냠냠냠냠. <laughs> 냠냠냠냠냠. 맛있는 거 먹자. <laughs> 냠냠냠. 엄마 혼자 맛있는 거 먹어야지. 냠냠냠. 순돌아, 부추야. 냠냠냠냠. 옳지? 냠냠냠냠냠냠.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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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염둥이 출발. 옳지. 오늘도 되게 귀엽습니다. <laughs>